어, 잠깐만요. 씨보랄.
저는 운동 구력에 비해서 이 다이어트 식품을 누구보다 다양하게 먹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맞다. 밥 먹을 때 혹시 이렇게 드시나요?
아, 제가 만약에 거기서 먹방했으면 저 지금 요 천둥번개 자국 제, 제 진짜.
안녕하세요. 턱돌이티비 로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제 회원님이자 민뚱TV 채널을 운영하시는 김민성씨 집을 한번 방문해서 다이어트 식단을 어떻게 먹고 있는지, 다이어트는 잘 하고 있는지 한번 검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갈게요. Let's go! 네, 도착했습니다. 한번 어, 앞에서 기다리고 계시네요. 민뚱TV 소개하겠습니다.
어, 예, 안녕하세요.
아, 역시 산발이 아 유튜버의 기본이죠. 아, 네. 바로 들어가도 되나요?
네, 바로 들어가시면, 아, 뭐 치우고 이런 건 없는데.
집을 치워 놓으셨나요, 혹시? 네, 있는 그대로 보여주겠다.
아니, 예, 뭐 늘 깔끔하게 사니까 생긴 것처럼.
아, 네. <laughs> 아, 생긴 것처럼.
네.
그 말은 살짝 신인상이 없는데. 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바로 들어갑니다. 코리아 아미. 어우, 멋져 보여.
그,
다 나왔죠?
뭐 신발장이
어, 역시 남자 집 맞네요.
네, 대충 가렸어.
아, 오케이. 아, 다이어트 네, 기본이라고 할 수 있죠. 이 계란. 오케이. 야, 방금 해먹고 간 흔적인데 이건.
예, 아까 아침에 뭐 아니, 설거지 양봉한 꿀인 것 같아.
아, 좋습니다. 아, 역시 또 제 회원님 답네요. 꿀이 또.
그러니까 보통 안 좋은 꿀, 뭐 사 먹는 꿀은 노란색인데 형이랑 저는 색깔이 다르잖아요, 다.
어, 맞아 맞아. 만 원짜리 이런 거. 어, 지리산 벌꿀이라고 하죠.
아, 원래
얼굴은 지리산에서 살 것 같은데요.
원래 그냥 계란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저 계란 해주세요.
일단
아,
다이어트
기꺼이 왔는데 이거 하나 해준답니다. 뭐야 이게.
다이어트 꿀팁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네, 다이어트 꿀팁 한번 가시죠.
어, 불이 안 켜져.
아, 불 안 들어오죠.
어, 됐다. 이 영 칼로리.
아, 지렸다.
이거 없이 계란 후라이 먹으면 바로 징역.
지렸다, 지렸다.
이거를 끝! 마음껏 뿌려도 됩니다.
아, 지려버렸어.
계란, 음, 이게
저 두 개요. 계란 후라이 잘 하시나요?
그냥 뭐 저는 반숙 그런 거 전 없어서 반숙하면 이게 몰라.
저는 반숙이요.
좀 터프하시네요.
네.
근데 어떻게 짜길라고 그렇게 다 같이 하시죠?
아, 이래서 그냥 대충.
아, 눈대중으로.
원래 이게 계란이 껍질도 좀 들어가고 해야 맛이 있기 때문에 막 세게 터뜨려야 돼.
아, 아. 얼굴은 근데 껍질까지 다 드시게 생겨가지고.
봐, 이 껍질로 좀 들어갔거든. 이런 거 안 건져.
아! 저는 못 먹습니다. 저 건지십시오, 빨리.
아, 아, 껍질 아니다.
진짜 못 먹어요, 저는.
껍질 아니에요.
아, 아니네.
달걀 안에 들어있는 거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전 깜짝 놀랐네요.
원래 노른자를 빼고 먹는데 오늘 또 특별한 약간 날이니까.
예. 날이니까. 예.
이게 쿠킹 스프레이를 하면은 이게 이렇게 어, 전 단점을 못 느꼈어요.
단점이 있잖아요. 쿠킹 스프레이 단점이 있는데, 이게 오래 놔두면 누렇게 뜨잖아요, 밑에가.
어, 뭔가요? 어디?
이 쿠킹 스프레이 뿌리고 그 기름처럼 하얗게 안 되고, 이게 계속 오래 놔두면 밑에가 다 날라붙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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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런가요?
아, 이게 프라이팬이 좋아서 괜찮네.
예. 이게 코팅된 오케이마트에서 만 오천 원 주고 사가지고 이 계란 뒤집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 오케이. 멋있게 한번 뒤집어 주시죠.
자취 이 년차에 계란 뒤집기.
아, 자취 몇 년 차요?
아, 이 년차.
개발, 와,
삼 년차인가?
진짜 계란 이렇게 한 사람 참 오랜만에 보네요. 이게 뭐야, 이게?
근데 스크램블은 또 아니기 때문에 원래 계란 후라이 못하는 사람이 스크램블을 자주 하고 하거든요.
어? 저 얘기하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laughs> 일부러 이거 방금 여기 째졌으니까 가린 거죠.
하고, 예. 그 다음 이제 볶음밥을 전자레인지에.
아,
원래 저는 그냥 봉지째 먹는 스타일인데 또 손님이 오셨으니까 일단 여기 담아가지고.
예. 좋아요, 좋아요. 그럼 당신은 봉지째 드시나요?
아, 아니, <laughs> 설거지 해주고 가실 거 아닌가요?
아, 무슨 소리 하십니까, 지금?
<laughs>
아, 그 안에 있는 거 왜 다 안 터십니까?
아,
싹싹아가. 아,
칼로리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아, 이것도 다이어트 비법?
아, 예.
깨알팁인가요?
예. 아, 한 사 분 그냥 돌려놓고.
사 분.
예. 계란 끝.
다이어트. 와.
자, 이거 닭가슴살 만두.
만두.
예, 제가 이거 식단 리뷰는 제 채널에서 할 거니까 나중에 보러 와주시고. 예, 이렇게 이거 브리또, 예, 떡, 프로틴 빵, 예, 뭐 닭가슴살, 뭐 이렇게 또 더 있는데, 아, 아직 택배가 아직 안 왔네요.
오케이. 아, 브리또, 와. 아, 저게 빵이구나. <laughs> 거짓말 치지 마세요. 없잖아요.
아, 저 그거 피자 맛 슬릭볼 그거 닭가슴살 볼 시켜가지고.
아, 밑에 한번 열어봐도 되나요?
아, 밑에는 좀 개판이긴 한데 이렇게.
아, 어, 잠깐만요. 시보랄.
아, 이거는 하체 운동 한 날에 제가 그 부스터처럼 먹는 겁니다.
이건 뭐죠? 질러. 아,
예, 하체 운동 하기 전에 금복주 한 잔 마시고 이제 딱 시작하면은 집중이 잘 돼서.
머리통 깨고 싶네요.
<laughs> 안 드시는?
이거 지금 몇 개인지 살려놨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거 시, 다음에 왔을 때 없어지면 알죠?
예.
어우, 그래도 깔끔하네요, 생각보다. 이렇게 물 흐르는 것도 없고. 여기 자주 닦나봐요.
아, 예, 한 번씩.
아, 거짓말 치지 마, 솔직히. 아, 안 닦잖아요, 여기.
아, 제가 또 할 때 하는 스타일이라.
아, 여기까지 닦는다고요? 아, 오케이. 일단 믿어볼게요. 아, 좋네요. 아, 역시. 요 김치볶음밥이랑 어, 요렇게 계란 두 개인가요?
네, 두 개씩.
네, 두 개 해서 한번 밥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평상시처럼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빠이.
수성찬.
아우, 매일 이렇게 드시나요, 그러면?
아, 저는 계란은 안 넣고, 왜냐면 밥 먹는 것도 일이기 때문에 최대한 간편하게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음. 아, 간편하게 드시고. 그러면 점심 때는 그러면 계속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어, 그냥 저는 근데 매일 닭가슴살을 못 먹기 때문에 이런 볶음밥 말고는, 그래서 그냥 제가 먹고 싶은 게 맨날 생각이 나요. 아, 오늘 운동하고 뭐 먹어야지? 약간 그렇게 하면은 뭐 어쩔 때는 떡도 먹고 맨날 바꿔서 먹어요.
음.
세 끼가 매일 달라요.
아, 좀 다양하게 드시는군요.
음.
음. 이게 좀 제일 편하게, 아, 뜨거워. 아! 또 제일 편하긴 하지. 그냥 돌리면 되니까 말이야.
음. 뭐 후라이팬에 구워 먹고, 아, 이렇게 볶아 먹고 그렇게도 하시는데, 그럼 설거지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음, 그렇죠.
음. 사실 원래는 비닐봉다리 그냥 넣어가 바로 먹어야 약간 환경 호르몬 맛도 나고 제맛인데, 지금 또 손님 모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그릇에 <laughs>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아, 환경 호르몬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예, 예.
이렇게 손님 대접을 한다고 제가 원래는 봉지 돌려서 그냥 바로 이렇게 마시면 끝이잖아요. 그럼 빨리 먹고 숟가락 설거지도 안 해도 되고.
아, 아, 마신다.
예.
아, 다음에 그럼 마시는 거 한번 보여주시죠.
아, 아,
네. 저는 집에서 그냥 손으로 먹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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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알아요.
설거지가 귀찮아가지고. 네, 뜯자마자 바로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주물러가지고 바로.
예. 음, 예.
네, 뜨거운 거 그대로.
계란 뒤집을 때도 손으로 뒤집고 그렇게.
아,
아,
다, 이, 다재다능하지, 이건.
아.
음, 어제 뒤집다가 뒤집자.
<laughs>
아. 근데 왜 덥나요, 이 집? 와, 땀이. 아, 운동하고 와서 그런가?
네. 음, 날씨가 좋네요.
네. 그, 이, 지금 이거 얼마 주고 사셨죠?
이게 광고는 아닌데 밑들이에 그 추천인 코드 그 쓰리에이치짐에 있는 로카 선생님 걸 입력하시면 하, 개당 얼마지?
아, 네.
하여튼 제가 비싸면 기억을 하는데 그렇게 안 비쌌던 걸로 기억을 해서 한 이천 원 안 했던 것 같은데 이천 원?
음,
이천 원 좀 넘나? 근데 다른 데보다 훨씬 싸요.
음,
싸고 맛도 제일 낫고.
그런 거예요.
저는 운동 구력에 비해서 이 다이어트 식품을 누구보다 다양하게 먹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맞죠.
오만 거 떼만 거 다 먹었으니까.
네.
그래도 살 많이 뺐잖아요.
네, 맞습니다.
몇 킬로 정도 뺐죠?
지금 이제 십, 한 오 킬로그램 이상 뺐습니다.
아, 오케이.
네. 뺐다 쪘다 자꾸.
아, 처음에, 처음에 봤을 때는 그냥 못 봤어요. 보지를 못했어.
음, 처음에 한눈에 안 들어올 정도.
음, 그거는 민뚱TV 채널에 가시면 그 뒤 돼지 때가 있어요. 확인하세요.
그때도 귀엽긴 했는데.
완전
뭔 개소리야!
그때는 그냥 먹방으로 밀어붙였으면 제일 딱 좋았죠.
아, 아,
배 보여주면서 춤이나 조금 추고 귀엽게. 그게 더 빠르지 않았을까?
아.
제대로 운영하기에.
그래도 전 제 인생이 우선이기 때문에.
아, 아 인생을 그러면 먹방 하시는 분들은 인생을 포기하신 분들인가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가 만약에 거기서 먹방했으면 저 지금 요 천둥번개 자국 제, 제 걱정인데.
아! <laughs> 아, 지금도, 지금은 번개인데 그때 되면 이제 천둥 번개.
네. 지방간 수치도 막 오르고 그래서.
아, 맞아요. 위험하긴 위험해. 그래서 어차피 나중에 먹방 하실 거잖아요.
예, 나중에.
그때 저 초대해 주실 건가요?
예. 근데 제가 먹방하기에는 먹는 걸 잘 못해서
어, 음? 잠깐만.
또 맛있게 먹으면 되니까.
그냥 손으로 드시지 왜요?
아, 아 근데 방송이니까.
아, <laughs> 원래는 그냥 손으로 드시는데.
네. 아니, 원래는 그냥 마신다니까요.
아,
네. 원래는 뭐.
아, 방송이니까 숟가락을 쓰는 거네요.
네.
그러면 일부러. 어쩐지 손이 깨끗하더라고.
예.
그러니까 계속 이런 걸 밥으로 먹어야 되니까.
네, 맞습니다.
밥 먹을 때 혹시 이렇게 드시나요?
아, 그냥 보통 그렇게 하면 좀 안 찝히기 때문에 부어서 먹거나
돼지 족발처럼. 아, <laughs> 손이 너무 작은데 붓기에는.
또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 손이 쪼그라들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 손도 쪼그라들고.
원래 예.
참. 그래서 제가 쪼그라든 거예요.
아, 예. 원래 빌더들은 손이 작잖아요.
아, 저랑 좀 비슷하네요.
예.
손 진짜 그게, 오! 제가 작네요. 계속 얘기하면서 먹으니까 코로 먹는지 입으로 먹는지 전혀 땀만 계속 나오고.
아, 맞습니다. 덥긴 덥네요.
아, 진짜 더워. 왕자 보여주시네.
아, 아, 또 민뚱TV 구독하시면 제가 저희 집에서 식단 한 번씩 신청하시면 추첨을 통해 이렇게 식단을 대접하는 컨텐츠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대박!
예. 저희 집에 식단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그럼 오늘은 오늘이고 저는 구독하고 있으니까 한 번 더 얻어먹어도 되는 거네요.
예. 아, 예. 뭐, 아, 턱돌이티비님은 얼마든지 오셔서.
아, 돈 굳었네요. 저는 좀 가성비를 엄청 따지는 편이라서 아시다시피.
아,
아, 네, 다 묻히고 있네요. 네, 진짜 어디로 먹는지 모르겠어요. 잠깐 운동하세요. 땀을 왜 흘려요?
아, 긴장돼가지고.
아. 일단 긴장을 너무 많이 하시니까 이따가 다 먹고 다시 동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이렇게 밥을 맛있게 먹었는데 어, 지금 방금 먹었던 것처럼 계속 이제 그렇게 드시고 뭐 종류는 조금 다양하게 드신다고 하시고 아까 냉장고에서 봤던 것처럼 엄청 다양하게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이어트 궁금한 것들은 뭐 제 채널도 있고 물론 민뚱TV 채널도 들어가셔서 어떻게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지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어, 인사하시고 마무리할게요.
예, 어, 이렇게 같이 밥 먹고 맨날 혼자 먹었는데 이렇게 오셔서 같이 먹고 하니까 좋네요. 네, 다들 턱돌이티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민뚱티비도 한번 놀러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네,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맛있게 밥을 얻어먹고 어, 오늘 갑자기 다음 컨텐츠에 달고나 커피를 만들라고 이렇게 협찬을 받았습니다. 다음 영상은 또 달고나 커피를 한번 열심히 젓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